오늘은 파스타와 함께 곁들이는 올리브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산 제품은 여기 나와 있듯이 마리오 오히블랑카 올리브와 그 다음에 또 같은 브랜드인 마리오 피티드 블랙 오히블랑카 올리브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는 친한 지인 언니네 놀러 갔다가 파스타를 그 언니가 해줬는데 올리브를 저는 이렇게 통으로 먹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파스타와 같이 곁들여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는 올리브는 약간 피자에 이렇게 토핑으로 이렇게 잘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있는 그런 것만 먹었었는데 이렇게 통으로 먹은 건 진짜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약간 먹다 보니까 계속 처음보다 첫 하나 먹었을 때보다 계속 먹다 보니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한 대여섯 개를 막 더 막 주워 먹었, 이렇게 먹었던 그 경험이 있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침 파스타를 할 예정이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제가 이 폰타나 거 소스를 사와서 지금 파스타를 현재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개봉을 해서 맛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개봉을 했더니 그냥 아시는 이런 올리브 그린색이랑 블랙 이런 비주얼이고요. 파스타랑 같이 먹기 위해서 조금 빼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된다.
그 다음에 블랙도. 근데 올리브가 엄청 몸에 좋은 그 음식이라고, 그 열매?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 정도만 넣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먼저 이거 하나를 먼저 먹어볼게요. 그때 아마 그 언니가 샀던 브랜드는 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맛이 비슷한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엄청, 아, 그때 알다. 여기는 지금 이게 씨가, 씨가 없거든요? 근데 그때 언니가 먹었던 건 약간 씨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같이 다른 먹었던 언니가 씨가 있으니까 좀 더 맛있다고 약간 그랬었는데 엄청 약간 새콤하지 않고 더 맛있는 것 같다 했는데 이건 씨가 없어요. 그래서 약간 좀 더 자극적이고 약간, 아, 말 제가 이걸 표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같이 파스타랑 먹으면 네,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만 지금 먹으니까 그 씨 있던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브랜드를 제가 언니한테만 물어봐서 다음에는 그 올리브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것도 네, 올리브 맛이 올리브 맛이 일단 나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마트에서 많이 파시면 이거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씨 이렇게 발라, 약간 씨 그 발라 먹어야 되거든요. 그 씨 있는 거는. 근데 그거 약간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씨 없는 거 바로 이렇게 해서 드셔도 충분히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한 가격이 한 삼천오백 원이었나 그랬거든요. 삼천팔백 원이었나? 사천 원 안 됐었는데 양도 많고, 네, 한번 올리브 좋아하시면 이 마리오 이 올리브도 구매하셔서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 마리오 이 올리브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